삼랑진읍 용성리 전 천백 평을 들고 나왔습니다. 밀양 삼랑진 도로변 십이억짜리 매물이지요. 밀양 삼랑진 오십팔 호선입니다. 오십팔 호선 도로변 바로 맞은편에 있는 도로입니다. 물건입니다. 자, 보시죠. 어, 입지 정보부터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경, 아, 경상남도 밀양시입니다. 밀양시. 해당 물건은 지도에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요, 여기 있죠. 여기 정도 됩니다. 삼랑진읍 용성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아, 여기 삼랑진읍이지요. 청룡산 바로 밑에 있는 이 물건, 여기 해당 물건이 있습니다. 그렇게 자 보시면은 밀양 캠퍼스, 부산대 밀양 캠퍼스, 그 다음에 어, 여기 마전, 아, 마전공단, 삼랑진 마전공단, 그리고 뭐 여기 삼랑진 댐도 아마 있을 낀데 지도상에는 안태호 삼랑진 댐 여기 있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주변에 관광지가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성리입니다. 용성리. 해당 필지가 있는, 해당 필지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아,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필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뒤편에는 지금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런 식으로 도리, 도로 길을 내 가지고 여기 있는 필지하고 여기 있는 필지 이렇게 여기 나 익었네요. 그죠? 여기 두 번째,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여기는 공유지분으로 아마 처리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지지분이 뒤에 공장을 짓-, 어, 건물을 짓고 있거든요. 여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도로에 연결되어 있는 두 개의 필지, 이런 식으로 필지가 조성됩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필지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맞네요. 여기도 맞네요. 여기는 두 번째 필지, 요 두 번째 필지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아, 이 해당 필지지요. 도로변에 여기 있는 필지 전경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공벽 작업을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도로 연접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쪽 뒤편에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는 아마 공유지분으로 길을 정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에는 이쪽 부분하고 아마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에 근생을 받아놨답니다. 그리고 이쪽, 이쪽 부분에는, 어, 동식물 시설 관련 시설로 받아놨답니다. 허가를. 허가를 받아놓은 필지입니다. 근생을 받아놨고 일부 근생을 백 평 정도 받아놨고 나머지는 동식물 시설로 금평, 아, 그걸 받아놨답니다. 허가를. 그래서 바로 개축, 신축이 가능할 물건입니다.
여기서는 올라가시면 여기 보시면 진입로를 이렇게 만들어 놨죠. 이렇게 옹벽도 한 이, 삼 미터 정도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인근에 있는 필지하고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다 돋아 가지고 옹벽을 쳐서 둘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땅을 돌렸습니다. 다른 데 필지는 보면 전부 다 내려가서 해당 필지가 조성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옹벽 안 치고 그냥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도로면하고 맞췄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있다는 말이죠. 이쪽으로 여기도 도로면하고 다 맞췄죠. 그래서 이 필지는 가, 가치가 있습니다. 다 올렸습니다. 성토 작업 다 끝내서 옹벽까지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관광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필지가 요쪽에 트윈터널 있죠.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관광지가 밀양은 많습니다. 요건 밀양시 전체거든요. 밀양시 전체고 이게 지금 밀양시 전체네요. 여기는 밀양시 남부 지역만 관광지. 남부 지역 있는 해당 필지 근처에 있는 여기 딸기 따따 여기, 어, 여기가 아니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딸, 딸기 따따 있는 여기 요쪽 자리. 여기 보시면 용두원, 뭐 유원지, 영감, 보국, 문흥, 아, 법흥문화회관, 호천원, 뭐 밀양 만어사 삼석탑, 밀양 숭령리 삼석석탑, 뭐 토종 테마 전시포 식물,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어, 트윈터널, 최주봉 의사, 이러부터 밀양 딸기, 서강서원, 뭐 삼랑진 생태공원, 밀양 용, 어, 예, 폭포, 천태산, 그 안태호도 바로 옆에 있지요. 밀양 여기 밀양호 전망, 여기 밀양호 여기가 있죠. 그래 주변에 관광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밀양에서 넘어가 삼랑진 넘어가는 오십팔 호선이라 여기서 따로 타고 조금만 내려가면 김해, 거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부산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드라이브 코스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드라이브 코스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드라이브 코스가 어디부터 시작되냐면은 어, 요걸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부터 시작됩니다. 밀양대 앞에서 시작돼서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 코스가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길은 좀 꼬불꼬불하고 그래 한적한데 이리 넘어가다 보면 굉장히 풍경이 좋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코스로 인기가 많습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필지라 뭐 두말하모 입 아프고 세말하모 조지때 이뻐야죠. 해당 필지 어, 지역정보부터 해당 필지 주변이거든요. 이 해당 필지입니다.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가 보자. 이거는 위에 필지, 필지 위에 위에 쪽, 저 밀양 캠퍼스 위쪽으로 해서 어, 밀양 시내까지 표시하였네. 밀양 여기 있고 여기 밀양시청하고 이리 밀양 시내지요. 여기서 따로 따로 내려가다 보면 요 길로 해서 이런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해당 필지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십팔 호선이죠. 국도 오십팔 호선. 오십팔 호선 위에서 연결되어 있죠. 이리 내려오면은 송진초등학교 건너서 이런 식으로 내려옵니다. 밀양대 캠퍼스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해당 필지가 있습니다. 칠성 소류지 밑에.
여기는 뭘 전했냐면은 여기는 마전공단입니다. 마전공단에서 올라가는 길. 자, 해당 필지지요. 여기는 내려오는 길에서 비찬한 길입니다. 진출입로 다 만들어 놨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출입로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까지. 거기, 거기 돈이 많이 들었단 말입니다. 그죠? 이거는 밑에 부분에 비찬한 겁니다. 이거는 위에 부분에서, 이거는 밑에 부분에서. 해당 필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당 필지를 실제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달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옹벽을 다 쳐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옹벽을 쳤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여기 묘가 있었어. 이 안, 이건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뭐 해서 옹벽을 쳤더라고요. 여기는 아마 자기들 동물, 동식물 시설 하고 여기는 어, 필지 분할해서 도로를 이쪽으로 만들, 만든, 만든 다음에 여기에 어, 동식물 시설 하나, 한 동, 요 두 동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필지. 여기는 아마 여기서는 공유지분이라든지 아마 도로를 만들어야 될 거고, 이 두 번째 필지, 여기 첫 번째 필지, 이런 식으로. 매물 정보, 식당 및 근린생활시설 신축용 토지입니다. 밀양시 삼랑진읍 용성리 세필지 사천이백이십사 제곱미터 천이백칠십 평입니다. 어, 지목은 전이고 개별공시가격 칠만 오천팔백 원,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습도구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공장 허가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삼십구 퍼센트에서 용, 건폐율 삼십구 퍼센트, 용적률 구십구 퍼센트. 그리고 방향은 남향이고 도로는 바로 국도에 바로 연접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 진출입에서 도로까지 만들었다니까요. 건축허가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밀양, 어, 세부 내용, 밀양진, 어, 용성리 세필지고 지방, 어, 도로 국도 오십팔 호선 바로 옆에 있는 필지입니다. 삼랑진읍 마전공단 부근입니다. 여기뿐만 아니고 밀양대학 캠퍼스도 가깝지요. 그리고, 어, 별, 어, 첫 번째 필지, 어, 여기가 첫 번째 필지가 좀 지워야 되겠네요. 첫 번째 필지가 이천팔백사십육 제곱미터 팔십, 팔백육십일 평. 그 다음에 두 번째 필지가 천사백칠십오 평, 사백십육, 열여섯 평. 그 다음에 이거는 쫓겨, 쫓겨난 겁니다. 한 평. 그래서 천이백칠십 평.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음, 매물 가격은 평당 백만 원 하신답니다. 자, 사천이백사십사 제곱미터 천이백칠십 평, 천이백칠십칠 평인데 이게 약간 줄어들겠죠. 왜냐, 도로 지분이 나와버리니까. 그걸 청약해 갔습니다. 아직 집 도면 정리 안 됐습니다. 그 전에 방송하는 것이니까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십이억 정도 하신답니다. 십이억. 평당 백만 원. 여기는 성태에서 다 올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가치가 틀립니다.
밑에 있는 땅하고 위에 있는 땅하고 틀립니다. 이건 옹벽 지어서 다 올려놨습니다. 다른 도로면하고 똑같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높다는 뜻이죠. 세금의 보수는 어, 천백만 원 정도 나오고, 세금은 보수는 천오백, 아, 취득세 관련 취득 비용은 천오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건축정보 건폐율 삼십삼 퍼센트의 그 용적률 구십구 퍼센트, 층수는 사 층 이하입니다. 사 층 이하, 사 층 이하 층수 제한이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보존관리지역은 층수 제한이 사 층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은 또 틀리겠죠. 보존관리지역은 사 층 이하입니다. 어, 추천, 어, 추천 음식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식당 및 음식점입니다. 그리고 가든, 가든도 괜찮겠죠. 지금 넘어오는데 보니까 갈비집이 제대로 된 갈비집이 없습니다. 한우집이. 왜 한우, 한우 가든을 제가 추천드리냐면은 삼랑진에도 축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한우의 품질도 좋기 때문에 물 맑고 공기 좋고 사람 좋고 그렇기 때문에 고기 육질이 참 정말 좋습니다. 몰라서 그렇지. 한림정보다는 아사리 생림, 삼랑진 쪽에 축사, 축사 고기질이 한우 고기질이 틀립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다는 말입니다. 한우 갈, 갈, 갈비집에도 여기 대박 날 자리입니다. 그리고 편의점에도 될 것 같고 주인분은 편의점이나 카페를 추천하신답니다. 카페, 전통차집이라. 제가 보기에는 식당이나 음식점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쪽 도로변 올라가는데 드라이브 코스니까 그 들어가서 주차장이라든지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 거기 만들어서 식당을 해도 어, 토지의 매수, 매수 단가에 비했을 때 아주, 아주 맞지 않느냐. 식당 및 음식점이 가든까지 포함해서 편의점은 조금 가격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가격이 조금 비싸니까. 카페, 카페에도 괜찮겠죠. 유동 인구가 많으니까 들어와서 차 한잔 마시고 갈 수도 있으니까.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나와 있을 겁니다. 자세하게. 중개업소 정보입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 공식 등록 정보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주차, 간단한 주차 정보입니다. 어, 어, 지도, 어, 위치 정보입니다. 이거는 주차 정보입니다. 어, 진영지역 매물 접수를 받습니다. 진영지역뿐만 아니라 김해, 밀양, 창녕, 삼랑진까지 다 받습니다. 토지, 어, 아파트 뭐 상가를 전문으로 하는 게 아니고 토지 주, 공장까지 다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레일파크 부동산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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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요 필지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필지는 건생으로 백 평 정도는 허가를 받았답니다. 그리고 뒤에는 동식물 관련 시선으로 허가를 받았답니다. 그렇게 허가, 허가가 난 상태죠. 그러니까 가치가 높다는 뜻이죠. 이렇게 풍광, 풍광이 정말 자랑하십니다. 이렇게 풍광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뻥 뚫려 가지고 가슴이 탁 트입니다. 그죠? 그리고 삼랑진에서 밀양 넘어가는 그 동네 사람들만 아는 드라이브 길, 거기 초입의 부분에 있습니다. 기똥차지요. 카페를 해도 뭐를 해도 되고 식당을 해도 뭐를 해도 될 자리입니다. 다 된 자리입니다.
이렇게 풍광이 정말 좋습니다. 이쪽, 이쪽 필지가 좋다시네요, 사장님이. 좀 전에 오셨거든요. 이렇게 풍광이 참 좋습니다. 이렇게. 얘는 카페 자리지요. 뭐 식당 자리도 해도 되고 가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가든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풍광이 좋아가지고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풍광을 보면서 식사하신다. 기똥차지요. 한번 오시면은 두 번 다시 오시겠지요. 자빠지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 위치도 좋고 환경도 좋고 입지 조건도 좋고 그리고 조용하고 공장 없지요. 이렇게 전, 전 동네만 있습니다. 여기는. 그죠? 그럼 공장 허가 나기가 좀 힘듭니다. 여기는. <clears throat> 이렇게 풍광이 좋습니다. 공기 좋고 물 넓고 사람 좋고 인심 좋은 동네에 있는 물건입니다. 이런데 전원주택 지든지 뭔 지든지 전원주택보다는 근생시설이니까 근생시설을 지어야 되겠죠. 요 앞에는 근생허가를 받아놨고 여기는 동식물 허가로 관련 시설을 받아놨답니다. 그러니까 계획관리지역이니까 개발이 가능하다. 가든부터 식당 그리고 카페까지 다 개발이 가능하다. 그래서 위치도 좋고 풍경도 좋고 입지 조건이 정말 좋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브리핑에서 확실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풍경이 너무 좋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앞에 제가 넣어서 촬영 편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지주분도 건물을 지금 짓고 있거든요. 동식물 관련 시설, 그렇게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견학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짓고 있습니다. 그래, 그러면 인구 유입이 많겠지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러면 식당하고 앞에 가든에도 되는 자리입니다. 조용하고 한적하고 공기 좋고 사람 별로 없는 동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으로 옹벽을 쳐서 작업을 다 해놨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옹벽 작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한번 쳐다 보겠습니다. 밖에서 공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진입로 부분입니다. 진입로, 진출입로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죠. 이렇게 옹벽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 진출입로, 진출입로 허가 내는 게 장난 아니거든요. 여기 마무리되어 있다 아닙니까? 여기는 기똥차게 마무리되어 있지 않습니까? 옹벽 작업도 다 되어 있고 이렇게 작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 육백 평 되지요. 이렇게 요 끝까지 지금 흙을 쌓아놓은 요 자리에 건물 앉혀야 되겠네요. 여기 앉혀가지고 저리 전망을 보게, 보게끔. 저 공장이 있어서 좀 상그러운 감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단점이 있네요. 저 우사가 있네요. 예, 우사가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도 풍광은 좋습니다. 이렇게 도로 말 맞은 맞은 물, 물고 있고, 제 개인적으로 보면 이쪽 필지가 나을 것 같습니다. 이쪽 필지는 위에 필지, 위에 필지가 멋지네요. 풍광도 좋고, 뒤에 아마 요쪽에 건물은 주인분이 지, 주주분이 지어 놔시고, 요쪽 도로 부분은 아마 필지 분할해 가지고 그걸 하셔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주인한테 클로징 하면서 마무리 해드릴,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쪽 길주만 부분에 아마 건생시설을 놔, 놔는 게 좋죠. 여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차들이 많이 내려오죠. 밀양에서 삼랑진 넘어가, 아니, 삼랑진에서 밀양 넘어가는 길, 아는 사람은 아는 길입니다. 그래서 물동량이 좀 없는데 소문 나쁘면 요 드라이브 코스로 난리 날 겁니다. 요 지금은 아마 사람이 잘 모르거든요. 제가 올라가면서 한번 다 비춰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밀양시의, 밀양시 삼랑진의 땅을 보러 나왔습니다. 땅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천이백 평 정도 되지요. 요 번째, 첫 번째 필지가 요렇게, 요렇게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필지, 요 차대난 자리 있지요. 저 끝까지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땅은 뒤에 이 뒤편은 아마 주인이 쓴다고 하시고, 요 땅 앞에 필지하고 뒤에 필지, 그리고 이 천이백 평 정도 됩니다. 옹벽 작업 다 해놨고 이렇게 다 경사 작업 해놨거든요. 편의점 하기 좋고 뭘 해도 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식당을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기 카페라든지 식당이 많이 들어서고 있거든요. 여기 천이백 평, 평당 옹벽 자체가 백만 원, 토목 작업 끝내놨습니다. 뒤에는 주인이 쓰고 앞에는 매매하신답니다. 요쪽, 요쪽 땅하고 여기 땅 괜찮지요? 여기가 삼랑진에서 밀양 넘어가는 길의 도로변 바로 옆에 여기 카페하고 식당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기 드라이브 코스로 아주 좋죠. 저 끝에서 시작해서 요래 해서 저 끝에까지 요래 생겼습니다. 그렇게 매매 가능한 거는 요거하고 요거입니다. 요거 요 차대난 자리하고 요쪽 자리, 요 두 필지가 매매 나왔습니다. 평당 가격 백만 원. 기똥차지요. 뭐 도로변 물고 있는데 백만 원짜리 어디 있습니까? 밀양이라서 삼랑진이라서 가능하지. 이렇게 풍광도 좋고 주변 풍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십시오. 이렇게 뻥 뚫리지 않습니까? 이게 해가 날씨가 맑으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이 운해가 좋고, 그리고 뒤에 있는 산도 좋습니다. 이렇게 산도 이렇게 좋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 자, 이 자리가 참 좋은 장점이 뭐냐 하면 드라이브 코스로 삼랑진에서 밀양 넘어가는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그래서요, 도로변 쪽으로 식당이나 카페라든지 지금 억수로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공장보다는 식당이나 카페, 편의점이 맞겠죠. 제이종 근생시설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 공장 들어선다면은 조금 안 맞, 안 맞지 않을까. 여기 뒤에 지금 창고를 짓고 있는데 용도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해당 필지는 이렇게 이쪽에 한, 여기 한 육백 평 정도 되고 여기 한 사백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두 필지, 그래서 천이백 평 정도 됩니다. 평당 백만 원, 기통차지역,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제가 브리핑에서 현장 토지 이용 계획서를 보고 확실하게 빨아드리겠습니다. 이상 레일파크 부동산에서 밀양시 땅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